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하고 기쁜 안식일입니다. 또 이렇게 저희 교회 찾아오신 우리 손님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만 보이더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중풍병자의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이 이야기, 본문 말씀 말씀을 하기 앞서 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문서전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해보신 분들은 어, 문서전도가 어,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어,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많은 우리 재림교회 목사님들은 다 문서전도를 한 번씩은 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대학교 사 학년 때 이 문서전도를 처음 어, 했는데요. 제가 이제 거기 문서전도를 이제 신청을 하고 이제 그 그곳에서 이제 문서전도 교육을 받고 어, 제가 배정받았던 곳은 바로 어, 서울에 있는 회기라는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회기 아시죠? 네, 이 회기의 이, 도, 이, 이 중심에 저희가 제가 이제 맡아서 이제 문서전도를 이제 했는데, 제가 처음 배정받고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하다가 제 눈앞에 보인 곳이 아파트였습니다. 먼저 이 아파트 한 층 한 층부터 이 아파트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자 해가지고 제가 아파트 단지를 선택해서 이제 처음 이제 문을 두드리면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첫 일 층 가서 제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 그랬더니 뭐 사람이 없는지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다음 옆집에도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어, 바쁘다고 하면서 괜찮다고 하고, 또 문을 두드렸지만 끝내 문을 열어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 층은 아무도 제가 만나보지 못했어요. 제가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갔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서 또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 이번에는 한 아주머니가 어, 어, 나오셨는데요. 이렇게 머리를 말리시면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 머리를 말리시면서 나오셨어요. 그러면서 누구시죠? 저한테 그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잠깐 시간 되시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당신 예수 믿어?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 전 예수님을 믿습니다 했더니 그분이 어, 저를 보더니 아주 기분 나빠하시면서 문을 확 닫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 이분을 이제 만나고 기회니까 다치면 안 되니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오른발을 쑥 문 안쪽으로 쑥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문이 안 닫히겠죠. <laughs> 문이 안 닫혀요. 그래서 제가 아, 잠깐만요, 아주머니 잠깐만요. 이 책을 잠깐 한번 보시죠 했는데 이분이 지금 뭐 하는 거냐고 그러면서 저를 막 밀쳐내는 겁니다. 저를 막 밀쳐내면서 문을 쾅 닫으시는데 어, 갑자기 심장이 콩닥콩닥 뛰더라고요. 예, 처음 하는 문서전도였기 때문에 어, 정말 이 문서전도라는 현실이 이런 것이구나. 다음 문 가기가 두려워요. 왜냐면 또 어떤 거절을 당할지, 또 어떤 어떤 말을 들을지 그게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다, 아, 다음 집은 기도하지 않으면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간절히 드리고 이제 그 다음 옆집 문을 또 두드렸습니다. 근데 문을 두드리는데 어, 계단에서 누가 처벅처벅 걸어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저를 향해서 한 목소리가 들리는데 당신 누구야? 그러는 거예요. 딱 뒤돌아보니까 경비 아저씨예요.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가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하면서 저한테 빨리 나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합니까? 더 이상 할 수 없어가지고 이제 경비 아저씨 지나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 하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도 이 경비 아저씨한테도 문서전도를 해야 하지 않겠느냐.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아, 근데 경비 아저씨 이거 제가 정말 좋은 책이 있는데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했더니 경비 아저씨가 갑자기 인상을 찌푸리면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하면서 저, 제 등을 막 때리면서 빨리 나가라고 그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쫓겨났습니다. 그 아파트 쫓겨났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경험을 하고 어, 딱 이제 걸어 나가는데 굉장히 마음 가운데 아, 슬펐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이야기 나오면 대부분 사람들이 짜증을 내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지어 어떤 사람은 혐오하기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런, 이런 현수막을 걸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찾으세요. 혼자서, 혼자서나 예수님 찾으라고 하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는가. 그러면서 굉장히 혼자서 슬퍼하면서 그 문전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때 제가 어떤 말씀을 읽고 있었냐면 바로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읽었습니다. 근데 이 본문 말씀을 읽어보니까 오늘날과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의 모습과 너무나 다른 겁니다. 오늘날은 예수님의 이름을 꺼내기도 힘든데 지금 오늘 본 말씀 읽었던 그 이천 년 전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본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인기가 얼마나 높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이렇게 빛이 날 때가 있었어요. 모두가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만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뭉클해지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때가 너무나 그리운 겁니다. 오늘날에도 아, 이 예수님의 이름을 듣는 것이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생각했습니다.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피하고 왜 싫어할까? 왜 그럴까요? 여러분 여기 그림이 보시면 물이 있는데요. 여러분 물이 맛이 있나요? 없나요? <clears throat> 여러분 물이 맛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물 맛있는 분 손 들어보시겠습니까? 아무도 없네요. <laughs> 예, 여러분 아이들한테 뽀로로 음료수랑 물이랑 선택하라고 하면 어떤 걸 선택할까요? 당연히 뽀로로죠. 왜 그럽니까? 물은 맛이 없기 때문이에요. 물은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맹, 맹맛이라죠. 맹맛. 그렇죠? 물은 맛이 없어요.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은 맛있나요? 그럼 예수님 맛있나요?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 맛있나요? 아니면 하나님 믿는 나에게도 예수님이 맛있나요? 예수님은 맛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예. 그런데 여러분 이 맛이 없는 이 물이 맛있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 언제 물이 맛있어지죠? 아, 네, 정답입니다. <laughs> 제가 그 중학교 때 농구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랑 농구를 정말 많이 했는데요. 한 번은 친구들이랑 여름에, 좀 오늘처럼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clears throat> 농구를 했는데 백 점 내기 농구, 백 점 내기. 여러분 백 점 내기 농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그만큼 너무 좋아해서 백 점 내기를 농구를 했어요. 그래서 막 오십 점, 육십 점, 막 칠십 점, 팔십 점까지 넣는데 이제 구십 점 되려고 하니까 저, 저, 저부터 시작해서 체력이 거의 바닥에 나가지고 이제는 너가 골 넣으라는 식으로 빨리 이 게임 끝나면 좋겠다는 식으로 그렇게까지 정말 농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딱 백 점 마지막 골을 탁 넣고 나서 모든 친구들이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네, 맞습니다. 학교에 있는 수도가로 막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물을 트는데 제 그림에는 그냥 이렇게 먹잖아요. 그때는 그렇게 먹지 않았어요. 너무 목마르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수도꼭지를 아예 빨아요. <laughs> 수도꼭지를 아예 풍선 물 받는 것처럼 입을 쪽 댄 다음에 그렇게 틀어놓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목이 마르니까요. 그리고 먹는 거에 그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이게 물을 머리에 막 적시면서 머리를 팍 하고 푹 하고, 그렇죠? 물하고 좀 동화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원래 물이 맛이 없는데 이렇게 물을 원하고 물과 동화가 되고 하나가 되는, 그렇게 만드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아까 말씀하셨듯이 갈증입니다. 갈증. 이 갈증이 심하면 심할수록 물을 더 원하게 돼요. 정말 미친 갈증. 여러분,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왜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환호하고 그분을 왜 이렇게 따르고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갈증이 있어서, 갈증. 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누가복음에 있는 어, 또 다른 복음서에 이 중풍병자 이야기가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십칠 절 십팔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여러분, 예수님에게 어떤 능력이 임했다고요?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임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몰려오는데, 저는 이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 앞에 이렇게 붙이고 싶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들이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 여러분, 예수님에 대, 예수님에 대한 갈증은 언제 일어날까요? 예수님에 대한 갈증은 언제 일어나냐면 사람이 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들 때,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 누구를 찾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까? 우리 경험 속에서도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예수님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 할 수 없고 막막하고 답답한 그 상황에는 우리가 예수님 찾죠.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그런 갈증은 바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서 할 수 있다고 합니까? 없답니까? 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맛이 없는 이유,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이 맛이 없는 이유는 예수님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없어도 즐겁고 행복하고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목마름과 갈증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없이도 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없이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에 대한 목마름과 갈증이 정말 생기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본 말씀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한 사람, 바로 이 중풍병자 이야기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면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을 이 중풍병자가 들었습니다. 중풍병자가 이 소문을 누워서 들었겠죠. 걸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이 소문을 듣고 갈증이 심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갔어요? 그냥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 쉬운 것도 할 수 없어요. 이 중풍병자는. 갈 수가 없어. 소문을 들어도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생깁니까? 갈증이 생기는 거예요. 어느 누구보다도 더 갈증이 생기는 겁니다. 왜냐면 할 수 있는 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 중풍병자에게는 좋은 친구들이 있었나 봅니다. 네 명의 좋은 친구들이 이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로 갔어요. 여러분, 이 네 친구들과 중풍병자가 어떤 기대로 갔을까요? 예수님께로 가기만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변수가 생겼어요. 변수가. 갔는데 본 말씀 보니까 마가복음 이 장 이 절 사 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모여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변수가 생겼죠? 아니, 가면은 만날 줄 알았는데 만날 수가 없어요. 왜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가면 원래 만나는 거 아닙니까? 그 할 수 있는 것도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너무나 당연한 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이 중풍병자가 더 심한 갈증을 이곳에서 저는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왔는데 못 만납니다. 그래서 그 갈증의 표현이 마가복음 이 장 사 절에 나온 것 같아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여러분, 얼마나 갈증, 예수님 만나고 싶어 얼마나 그 갈증이 컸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지붕을 뚫어서 구멍을 냈습니다. 이 대단한 갈증이에요. 어마어마한 갈증입니다. 여러분, 이런 갈증이 어, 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지붕을 뚫고 구멍을 내서 어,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합니다. 예수님 앞에 온 이 중풍병자. 저는 이 그림 보면서 이 중풍병자는 이제는 다른 것이 보이지 않고 오로지 예수님만 보고 있는 이 중풍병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제목이 예수만 보이더라 입니다. 이 중풍병자가 이제는 예수님만 보이는 거예요. 이제는. 왜요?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 중풍병자로, 중, 중풍병자처럼 정말 할 수 없다고 생각 들어서 때로는 낙심하고 낭망한 적 있으십니까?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할 수 없는 상황이 예수님만 바라보게 합니다. 여러분, 이 할 수 없다고 사실 처음에 불평하고 불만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다시 생각해보면 이 할 수 없는 상황이 예수님만 바라보게 만들었어요, 저를. 여러분, 할 수 없는 그 상황이 저 여러분들을 예수님만 바라보게 만듭니다. 여러분, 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주저앉고 낙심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만 보이더라, 보이시더라. 이제는 내 눈앞에 다른 문제와 다른 상황이 아닌 예수만 바라보게 되기를, 이제는 예수님만 보이게 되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에 왔습니다. 앞에 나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예수님 어떻게 하기를 이제 기대했을까요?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예수님이 이제 중풍병자야 일어나 걸으라고 고쳐주리라고 이제 기대했을 거 아닙니까? 모두가 다 그렇게 기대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기대와 다르게 어떻게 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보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너무 뜬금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 중풍병자랑 또 이 네 친구들은 이 병을 고치기 왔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뜬금없이 그 바람과 기대와 다르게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만약에 예수님이 처음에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 안 하시고, 처음 이렇게, 이렇게 안 하시고 만약에 예수님이 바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면서 병자를 고쳐줬다면 이 병자가 완전히 그 갈증이 해소됐을까요? 완전히 그 갈증이 해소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어느 정도 갈증이 해소됐지만 저는 완전히 해소됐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실 중풍병자는 이 병 고침만을 기대하고 왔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먼저 병 고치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을 허락 주신 것은 우리 주님은 그의 가장 큰 필요가 무엇인지 아셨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 우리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이 정말 뭐가 필요한지 아시는 분 같아요. 내 마음속 깊은 것까지 내가 정말 뭘 채워야 되는지 뭘 필요한지 아시는 분 같아요. 사실은 이 중병, 중풍병자가 가장 절실하고 필요했던 것은 바로 용서, 용서를 받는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죄에 대한 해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가장 큰 필요인 죄를 먼저 이 문제를 해결, 해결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어나 걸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 상황 가운데 이 성경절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에베소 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 중풍병자는 사실 이 병만 고쳐주기를 원하고 왔는데 예수님은 이 병뿐만 아니라 뭐까지 해결해 주셨습니까? 그가 가장 고민하고 정말 힘들어했던 그 죄의 문제까지 그분은 이 문제까지 해결해 주셨어요. 그가 바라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더 넘치도록 그의 마음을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중풍병자가 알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중풍병자가 무엇을 알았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거기에 있던 서기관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이 장 칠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여러분, 죄 사함을 주는 것은 오직 누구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만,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 하나님만이. 그 당시에 예수님을 어떻게 알았냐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 모세, 엘리야 같은 사람으로만 생각했어요, 예수님을. 그러나 이 순간 이 중풍병자는 이 일을 겪고 나서 어떻게 알게 됐냐면 내 앞에 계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구나라고 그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상황에서 예수님만 바라보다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저 여러분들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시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시다가 하나님, 드디어 내 개인의 구주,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정말 만나게 되는 경험을 저 여러분 되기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Oh, oh, oh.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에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